체중 감량에 영향을 주는 14개의 유전자가 발견됐다. 체중 감량에 영향을 주는 14개의 소위 마른 유전자를 발견했다는 연구 결과가 운동 및 스포츠 분야 분기별 연구 저널에 실렸다. 비만은 체내 지방량이 지나치게 많은 상태로 여러 질병의 위험 요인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지방세포에서 분비되는 염증성 물질은 비만을 심혈관계 질환, 제2형 당뇨병 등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만들었다. 연구진은 20에서 40세의 성인 참가자 38명을 모집해 연구를 진행했다. 참가자는 8주 동안 달리기 프로그램에 활용한 운동그룹과 대조군으로 무작위 배정됐다. 두 그룹 모두 평소 식단을 바꾸지 않았으며 연구진이 제공하는 운동 프로그램 외 추가 운동을 하지 않도록 권유받았다. 연구진은 모든 참가자를 대상으로 1000개의 유전자 변이에 대한 검사를 실시했다. 연구 결과 연구진은 체중 감량에 영향을 주는 14개의 유전자 조합을 식별하는 데 성공했다고 설명했다. 연구진은 신체가 에너지를 사용하고 음식을 대사하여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과 관련된 유전자에서 체중 감량에 영향을 주는 유전자가 발견되는 것은 이론적으로 그리 놀라운 발견을 아니라고 설명했다. 특히 지방대사와 관련해 유리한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같은 강도의 운동을 하더라도 더 높은 지방 연소 능력을 보인다고 연구진은 설명했다. 구체적으로 소위 마른 유전자를 가진 참가자들은 연구기간 동안 최대 5kg을 감량한 데 반해 해당 유전자를 갖지 않은 참가자들은 평균 2kg을 감량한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진은 에너지 대사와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조절하는 PPARGC1A 유전자가 가장 많은 체중 감량을 보인 참가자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었다고 덧붙였다. 다만 연구진은 소위 마른 유전자를 가지고 있더라도 효과적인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식단 조절과 꾸준한 운동이 병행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